중국 지방정부였던 고구려의 치욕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중국사인 고구려가 정말로 강대국이었을까? 중국사인 고구려의 치욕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전한을 무너뜨리고 왕이 된 신나라 왕망이 고구려의 군사들을 징발해서 흉노를 치려 했지만 반발이 있자 엄으로 하여금 그 수장인 구려후 추를 죽이게 했고 고구려를 하구려라고 하고 그 우두머리 또한 하구려후로 낮추어 불렀다. 여기서 추는 고구려 추모왕을 뜻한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 부하 장수가 죽었다라고 해석했다. 어쨌거나 최고 위에 수장 한 명이 죽었다. 참고로 왕망하고 스키타이 서흉노 신라 김씨 왕족의 시조인 투후 김일제 후손들하고는 깊은 연관성이 있다. 위나라의 관구검은 고구려가 모반을 하자 고구려의 수도인 환도성을 함락시키고 현도 태수 왕기를 보내 남옥저 북옥저까지 동천왕을 추격해 쫓아갔다. 그리고 그 치적을 돌에 새겼다는 기록이 전해진다. 그런데 남옥저 북옥저가 어디일까? 지금의 함경남도와 함경북도 인근 지역이다. 그리고 중국과 일본의 역사학자들이 환도성을 한사군의 하나였던 현도군의 사투리라고 말하고 있다. 고국원왕 때 모용황의 모용 선비족 전연이 고구려를 대거 침공해 부왕 미천왕과 선왕들의 무덤들이 파헤쳐지고 그 시신들까지 가지고 갔으며 고국원왕의 어머니인 모후, 주씨와 부인까지 포로로 잡혀갔다. 그리고 고국원왕은 혈혈단신으로 홀로 도망을 쳤다. 고국원왕이 미천왕의 시신과 모후와 부인을 돌려받기 위해서 전연의 신하의 예를 갖추고 조공을 여러 번 하고 간청도 여러 번 해서 조금 돌려받았다. 참고로 중국 문헌인 위서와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중국사인 백제의 개로왕 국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온다. 그런데 그들의 선조인 쇠가 이웃 간의 우호를 가볍게 깨뜨리고 몸소 군사를 거느리고 신의 국경을 짓밟았습니다. 그리하여 신의 선조인 숫가 군사를 정돈하고 번개처럼 달려가서 기회를 타 돌풍처럼 공격하여 화살과 돌이 오고 간지 잠깐만에 쇠의 머리를 베어 높이 매달으니 그 이후부터는 감히 남쪽을 엿보지 못하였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쇠는 고국원왕이며 수는 근구수왕이다.